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훈훈한 정연.
하나님의 영광 하영 교회언니들입니다.
그냥 다영 교회들입니다. 둘, 셋, 넷. 하나님의 사랑이 다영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어 부끄러워. 어 부끄러워. 아 부끄러워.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어디, 어디까지 부를 거예요?
끝났어요?
다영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축하해요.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자, 뭘 축하하느냐? 본인 입으로 말을 하시죠.
자, 여러분 <laughs> 여기 보이시죠? 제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사실 매번 이제 교회 언니들에서 도대체 내 짝은 있는 거냐, 나는 왜 계속 솔로냐, 나는 되게 남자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 왜 아무도 대시를 안 하냐, 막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이제 결혼까지 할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음. 아이고, 그런 생각을 했구나. 아이, 그런 생각을 했구나. 아하. 음. 음. 음.
이제 질문을 이제 하면서 좀 더 자세히 얘기를 해볼까요?
아, 예. 아, 좋아요, 좋아요.
네.
그리고 오늘 예, 다육이도
음. 어, 아, 다영이도
음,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음.
결혼 발표를 위해서 또 이 공간도 또 저희를
네, 맞아요.
네.
초대해주고 또 이렇게 같이 준비도 해주고 또 출연까지 오랜만에 또 왔습니다.
네.
안녕.
와, 감사합니다. 저를 위하여 이렇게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네.
네.
아, 근데 사실 원래 약간 결혼 발표 때 막 드레스 입고 올 줄 알았는데.
왜냐면 저는 아무것도 몰랐거든요.
어, 어, 어,
이런 걸 해줄 거라는 걸 아무도, 아무것도 몰랐고, 그래서 그냥 저는 촬영을 한다 생각하고 왔어요.
어,
그냥 교회언니들 평소 촬영할 때처럼 하고 왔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좀 더 예쁘게 하고 올 걸, 막 하얀색 드레스 이러고 있고.
맞아. 이럴 줄이야. 충분히 예쁩니다요.
맞아요.
아,
네,
특별해요, 특별해요.
감사합니다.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결혼하는 하영이에게 궁금한 거를 뽑아왔습니다.
음.
<laughs> 네, 잠깐 지나갔고요. 네.
<laughs>
먼저 결혼 언제 하시나요?
음.
아, 네. 십이월 구일에 하게 되었습니다. 토요일에. 아유, 부끄러우네요.
<laughs>
제가 이런 거 굉장히 부끄러워하는 성격인 거 아시죠?
그러니까요.
누구랑 하시나요?
어, 남자랑 하고요.
<laughs> 네.
그치, 그치.
<laughs> 저와 동갑인 친구고, 어, 저랑은 전혀 다른 길을 가고 있는
음.
음.
친구예요. 저는 예술을 한다면 그 친구는 이제 공대 쪽에 수를 다루는 직업을 갖고 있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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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냥 직장인입니다.
음.
그러면 그분을 어떻게 만나게 됐나요?
어, 소개로 만나게 되었고요. 어, 이 얘기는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아, 왜요? 그럼 어떻게
어, 좋아, 좋아,
만났는지.
만나게
좋아, 좋아.
네네네.
됐는지 얘기해줘, 얘기해줘.
이제 제 친구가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의 아는 형님이 약간 듀오급으로 이렇게 사람들 연결해 주시기를 좋아하시는 분이래요.
음, 음, 어, 어, 어,
그분이 결혼 생활을 하시고 너무 좋아가지고.
음,
근데 이제 제가 제 친구한테 아, 나는 뭐 이러이러한 남자를 만나고 싶어 이렇게 해서 이상형 여러 가지 조건을 이제 보냈는데 친구가 그분한테 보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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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분이 이제 자기가 아는 목사님 아들이 두 명 있는데 일단 먼저 한 명을 만나봐라 이렇게 해서 그 이 친구를 만나게 되었는데 이렇게 마음이 맞아서 두 번째 남자는 안 만나고 이 친구와 이제 만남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음. 아, 오. 어, 참 신기한 인연이네요.
하, 하하, 저는 입만추잖아요. 네, 그렇게 정말 끝까지 그렇게 되었어요.
네, 네.
<laughs> 네, 네.
<laughs> 마지막까지 소개로 이렇게 만났다는. 아하. 이쯤에서 그러면 어떤 조건을 말했는지 궁금한데, 기억나는 거 있어요?
아, 조건을, 잠깐만, 그때 얘기했던 거를 내가 한번 잠깐만 봐볼까?
네. 어, 한번 봐봐. 카톡 봐봐. 어.
잠깐만. 아.
뭐였어? 어, 말, 말해줘, 말해. <laughs> 뭔데, 뭔데?
자, 일 번, 크리스천.
일 번. 어허.
이 번, 외모는 잘생기면 좋지만 그건 중요치 않음.
어.
키는 좀 컸으면 좋겠음.
아, 네네네네. 어, 네.
삼 번, 착해야 함. 이게 종교 다음으로 제일 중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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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 번, 센스 있는 거. 어, 오 번, 직업. 그리 중요치 않지만 내가 예술을 하고 있어서 예술 쪽보다는 그냥 직장인이었으면 좋겠음.
음.
이렇게 했는데 친구가 가장 많은 조건이다.
오. 아,
이렇게 어, 자기 주위에 가장 많은 조건을
이거 거의 다 듀오야, 듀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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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기했다. 그래, 그렇게 해서 내가, 내가 남친이 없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었냐라고까지도 얘기를 했었습니다.
어. 아,
네. 근데 이, 근데 다 맞는 분으로 왔어요.
어, 어, 그러네요.
네.
어,
네, 네. 아, 단 한 가지 빼고는 네, 뭔지는 말 안 할래요.
네. 네. 단 하나만 빼고는 다 맞는 부분.
네.
아, 좋아요.
와.
아유, 참.
네.
그렇게 이제 만났잖아요. 두 번째 교회 다니, 교 목사님 아들을 보지 않고 이분과 결혼을 하게 됐는데, 결혼을 결심한 계기가 궁금해.
네. 음. 아, 아, 저는 사실 그 계속 기도를 했을 때 이제 제가 솔로였던 그 수많은 긴 시절 동안 기도를 했을 때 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으로 보내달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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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계속 저한테 약간 답처럼 내가 마련해놓은 자가 있다, 예비해놓은 자가 있다 이런 말씀을 계속 하셨거든요.
어, 어, 어.
그래서 아, 근데 도대체 언제냐고요.
어디? <laughs> 어, 어.
계속 어디 있냐고요. 계속 이런 식으로 약간 막 항의도 하고 그랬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근데 이 친구를 만나서 뭔가 이상형 같은 걸 얘기를 하는데 그때 이 친구가 저는 얘기를 안 했는데 자기 기도 제목이 하나님 보시기 합당한 사람을 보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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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똑같은, 똑같이 기도했네?
그래서 기도 제목이 완전 일치하는 거예요.
어, 어,
근데 거기서 그 순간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이 사람이 그 예비해놓던 사람인가라는 마음이 확, 어, 음.
어, 어, 일 수도 있겠다는 게 확, 어, 아, 어, 음, 음,
저한테 그, 그 생각이 그, 그 시점에 확 지나가는 거예요. 잊고 있었는데. 그래서 아, 이 사람이랑 결혼을 하게 되겠구나라는 게 그때 왔고, 그래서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이라는 좀 저한테 확신이 들면서 이제 근데 그때는 이제 사귀지 않았을 때였어요.
음, 음, 어, 어. 교제, 아예, 아예 초반에, 어,
예, 예, 교제가 시작되지 않았을 때.
썸도 아니고?
썸이었지, 썸, 썸만 타고 있었을 때.
그러니까 이제 몇 번 만날, 알아갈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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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가고 있을 때였어. 그래서, 어, 이 사람 뭐지? 근데 백 퍼센트 그때 막 결혼을 이 사람이랑 해야겠다는 아니었는데,
와. 음,
음.
한 연애하고 한 이 주?
음, 음,
뒤인가부터 그냥 강하게 왔어요. 아, 이 사람이랑 결혼하겠다.
음, 음,
할 거, 할 건가?
어, 어,
이게 아니라 그냥 하겠다. 어, 할 것 같다.
음, 음,
그냥 이게 이렇게 그냥 왜 다른 사람들 그런 얘기 하잖아요. 결혼할 상대 만나면은 어, 넌 너 알겠지만 어, 딱 이 사람이랑 할 것 같은데 이런 게 온다고 하는데 저도 그냥 그게 왔던 것 같아요.
음. 느낌이 온다고. 음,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음. 어, 너무 좋네. 그러면 그 사람의 자랑, 자랑 타임.
아, 자랑 타임.
예신,
아, 아, 자랑이요?
아, 아, 자랑을 한번. 예.
어,
예랑이, 예랑이 자랑을.
예랑이 자랑. 어, 이게 괜찮나요? 저기 끈이, 네, 방해하고 있는데요.
네, 괜찮아요.
얘랑 자랑은 일단 착해요.
어, 음, 음,
너무 착하고
음.
음.
그리고 저랑 티키타카가 너무 잘 맞고
어, 어, 어,
어, 중요해, 중요해,
네네네.
어,
중요해.
제가 까불면 같이 까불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고 저는
어, 어.
어,
평생을 그냥 재밌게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어,
음, 음, 음.
생각이 들어서 네네네.
그게, 온, 그거 계속 뭐 얘기했었잖아. 어, 어,
어쨌든 그게 제일 결혼에서도 제일 컸던 것 같고
음,
음.
그리고 센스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상형을 그거 뭐라 그러지?
음. 기, 뭐, 배우자 기도?
배우자 기도,
배우자기도.
어,
배우자 기도 할 때 구체적으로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생각을 하면서 좀 기도를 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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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때 했던 조건 중에 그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맞는 것 같아요.
응,
와.
네, 뭔가 아, 가치관도 맞고 성격도 맞고 그냥 여러모로 저랑 그냥 인, 예, 남자 이하영 같은 느낌의 그런 사람을 <laughs> 만난 것 같아서 네, 그게 좋습니다.
음, 음, 음. 딱 그, 어, 잘 맞는, 어, 와, 어, 와, 다영이 당신으로.
네, 부끄러워.
근데 이제 결혼식이 몇 개월 남지 않았는데, 현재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아, 현재는 사실 결혼 준비하느라고 너무 바빠서, 어, 소감?
음, 음,
잘 모르겠어요.
음, 음,
근데 아직 그리고 기간도 육 개월이나 남아가지고 확실하게 뭔가 지금 뭐 마음이 어떻다 이런 건 없는데 한 이 개월 전쯤 되면은 뭔가 싱숭생숭하고 마음이 이상할 것 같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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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부모님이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저도 좋아해요.
음. 지금은 좀 좋고 설레고 이런 단계.
네네네네. 네네. 그냥 하나하나 준비해 나가는 게, 그리고 이게 다영이도 결혼해서 알겠지만 엄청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잖아요.
어, 어,
뭐 이거 정해야 돼, 저거 정해야 돼, 이거 하니까 또 다음 스텝 뭐 있어, 뭐 있어.
음. 어,
그러니까 막 엄청 설레고 이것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아, 엄청 스트레스도 많이 받는다.
어,
이거 왜 이렇게 정할 게 많아?
음,
할 게 왜 이렇게 많아? 그리고 왜 이렇게 돈덩어리야?
어, 어, 맞아, 맞아.
이런 생각으로 네, 살고 있습니다.
하나하나가 다 돈이니까.
그리고 성향이 J여가지고 더 그런
아, 어, 음.
맞아요.
것 같아요.
맞아요.
더 생각을
음,
맞아요.
미리미리
생각을
맞아.
준비하고 싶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어,
뭐 하나를 봐도, 약간 내가 금액에 신경을 안 쓰고 그냥 그 시간에 뭔가 다른 걸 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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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사람이 있는 반면 성격상 저는 뭔가 가성비도 괜찮은 거. 같은
그치, 다, 다
맞아.
제품이면,
찾아봐야 되고,
어,
어, 같은 제품이면 비교해가지고
그치.
어, 맞아, 맞아.
어느 데가 괜찮고 조금이라도 할인 받을 수 있는 루트를 찾아보고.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런 성격이어가지고 조금 더 그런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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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피곤해하는 것 같아요, 스스로.
일 년 전에 우리 소연이랑 같이 결혼 로망 얘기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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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도 좀 로망 있어?
아, 저 로망이야.
어.
로망. 내가 그때 무슨 로망을 말했었지? 나 왜 소연이 로망밖에 생각이 안 나냐?
그때 뭐 말했어? 나도 소연이, 소연이 밥 해주는 거.
어.
보다 한 시간 먼저 퇴근을 해서 이렇게 장 봐가지고 슉슉 해가지고
음.
음,
그 남편이 너무 맛있게 먹는 거야. 막,
음,
오.
막 진짜 막 땀 뻘뻘 흘리면서 먹는 거 있지.
음,
그래가지고 나 너무 기분 좋고.
어.
여기 있다.
저는 좀 친구 같은 남편을 만났으면 좋겠어요.
남편.
음,
그래서 내가 약간 그 속된 말로 시쳇말로 깝친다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어,
어, 까불까불거리고.
시쳇말로. 에, 에, 에.
어, 장난치고.
그런 거를 잘 이렇게 티키타카가 되는, 나의 까불 온전히 받아줄 수 있는.
어, 어.
생각해보니까 내가 막 얘기하는데 걔도 그 남편도 막 얘기하면 좀 피곤할 것 같은 거예요.
왜냐면
약간 피곤함을 느껴요, 제가.
그래, 나부터. 나 결혼 진지해.
아, 그러니까 너무 어, 진지해,
나 지금
아,
진지해.
진짜
오케이.
아, 어, 티키타카였고.
어, 티키타카네요. 역시나.
근데 저는 이 소연이 마음이 이제 뭔지 알 것 같아요.
음.
네, 저도 이제 막 그런 이제 막 밥을 차려주고 막 이런 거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요즘에 그렇게 막 요리 영상 막 그릇 이런 게 그렇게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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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막 인스타에서 스크랩 해놓고 막 그러고 있어요.
어. 근데 원래 하영이 요리 잘하고 하는 거 좋아하니까.
귀찮아서 솔직히 잘 안 하는데, 네, 네, 하면 열심히 잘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귀찮아서 안 하는 거지. 원래 잘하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아, 마지막으로
야,
네.
어, 허니문은 어디로 가십니까?
아, 미정입니다. 아직.
아, 아직 안 정했구나.
아,
네, 아직 못 정했어요. 뭐, 일단 비행기표가 너무 비싸가지고,
음, 음,
음, 아, 하긴 지금 하기는.
아직, 예, 안 정했고, 그리고 일단 미국령은 달러가 너무 비싸서
음,
음, 음, 음, 음.
음,
아,
아마 안 가지
음,
맞아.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원래는 발리를 되게 가고 싶었는데,
음, 음.
음, 음, 어,
요즘에 그 스페인에, 어, 그래요.
마요르카.
어, 거기 많이 가더라. 나, 어, 많이 가더라.
그래요, 그래요. 거기가 요즘에 막 유튜버들이 갔다 오고 이랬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어, 음,
그래서
좋더라, 좋대요.
맞아, 맞아.
아, 그 김에 약간 유럽 여행을 가볼까? 또, 근데 또, 또 유럽 가면 싸운다는 얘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신혼여행으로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예, 맞아요.
음, 어, 음, 네, 어, 많이 옮겨 다녀, 옮겨 다니고 하다 보니까.
아, 그래서 고민이 됩니다.
음,
정하면 알려드릴게요.
네.
네,
네.
<laughs> 와,
축하해요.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덕담 한마디 하시겠어요?
아, 덕담?
네, 오랜만에 또 다영이 와줬는데
네, 또 저희, 네, 그 와족이 너무 귀여운자시니까.
아, 우선 결혼을 너무너무 축하하고, 어, 어, 결혼이 끝이 아니라 이제 시작이다.
아,
어, 앞으로 어, 정말 하나님 안에서 예쁜 그런 가정 이루길 바라고, 음,
시작이다.
감사합니다.
서로를 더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정말 많이 싸우고 짜증도 나고 하겠지만, 어, 하나님의 사랑으로 잘, 어,
아, 음, 어, 네.
네,
잘 되기를 함께
잘, 네.
감사합니다.
기도합니다.
와.
와, 축복합니다.
Welcome to 유부 월드.
아, 어, 왜 이번에는 새롭게 너가 나한테 덕담을 해줘라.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내가 이제 유일한 미혼자가 되니까.
내가? 아, 내가 너한테? 어, 정연이도 좋은 사람이 나타날 거고, 어, 언젠간, <laughs> 뭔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 음, 음,
너도 곧 하나님 안에서 좋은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고, 언젠가 너에게도 행복할 날이 찾아올 거란다.
아, 음, 음, 그래.
그리고 요즘에 결혼식장을 잡기가 굉장히 힘들어서 그냥 남자가 생기면 바로 식장부터 예약을 하는 걸 추천할게.
어. <laughs> 아, 환불되는 대로.
어, 추천할게.
어, 환불되는 대로 미리 잡아놓을까?
어, 한 백 일 전까지는 이제 위약금 없는 데들이 간혹 있어서 그런 데를 미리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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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너무
잡아놓으면,
음,
현실적이야. 너무 그렇지.
어, 나중에 그런 거를 면할 수 있어요.
어, 아, 그래야겠네.
네.
아, 고마워요.
네. 네.
진짜 찐 마지막으로 그래도 구독자분들께 인사를 한번 드리고 마치죠.
음. 아, 어, 결혼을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아, 아무도 안, 댓글도 안 달면 너무 민망할 것 같지만.
어, 어,
아무튼, 어쨌든 저희 구독 천삼백 명이 넘는 구독자분들이 계시잖아요.
오. 음,
그래서 제가 진짜 결혼을 할 수 있을까, 있을까 했었는데, 어떻게 좋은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었고, 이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나누고 싶었어요.
음, 음, 그리고, 음,
그래서 축하도 받고 싶었고, 어쨌든 오늘 두 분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런 거를 준비해 주실 줄 몰랐거든요.
음,
저는. 유-, 왜냐면 육 개월이나 남았기 때문에.
음, 음,
근데 제가 들어와서 진짜 울고 말았거든요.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또 이 채널을 하면서 이 친구들을 알게 돼가지고 이런 제가 호화스러운 이런 것까지 받아, 받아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밖에 할 말이 없네요.
음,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게 살게요.
행복해. 나,
감사합니다.
그러면 구독, 샬롬,
샬롬.
좋아요,
아멘.
아멘.
알림 설정, 할렐루야!
할렐루야.
안녕!
곧 만나요.